지금 개강을 하면서 학교 대학가에서도 미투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. 대학가 현황은 어떤가요?
예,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겨울방학 기간이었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공론화가 되진 않았지만은 2일 날 개강을 하고 나서부터도 이제 대학가에서도 미투 운동의 소용돌이에 휩쓸리고 있습니다.
네.
개강을 한 전국 여러 대학에서 그간의 교수의 그 제자의 성추행이라든지 성희롱 등 수면 아래에 있던 미투가 한꺼번에 터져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한 대학의 페이스북 익명 페이지인 대나무 숲에는 과거 교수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는 그 여러 건의 제보글이 올라오기도 했고, 취업을 위한 학점 또는 논문 심사에 있어서의 교수의 논문 심사권을 빌미로 행해졌던 광범위한 추행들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. 이것을 바탕으로 각 대학의 총학에서는 미투 제보 전용 페이스북 페이지 등 별도의 제보 통로를 구축하고 사안별로 자체 조사를 벌이기도 하는 등 공론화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